이천이십이 년 팔월 십오일은 광복 칠십칠 주년 되는 날입니다. 우리 한민족 해방은 하나님의 선물이었습니다. 우리 민족은 천구백십 년 팔월 이십삼일과 이십구일에 일본에게 강압적으로 한일합방에 조인하게 됨으로써 나라 잃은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후 삼십육 년간 주권 없는 민족이 돼 국권, 즉 통치권과 국토, 그리고 국민의 권리 등이 송두리째 일본에게 넘어갔었습니다. 삼십육 년간의 식민지 통치하에서 우리나라는 정치적 자유를 완전히 상실했습니다. 그래서 언론, 출판, 집회, 결사, 신앙 등 인간의 기본적인 자유를 완전히 박탈당했습니다. 또한 우리 민족 고유의 역사와 언어 및 우리의 이름까지 빼앗기는 상, 노예 상태가 됐습니다. 일본 군국주의의 세계 패권주의 망상은 날로 득세하기 시작하여 저들은 마침내 천구백사십일 년 제이 차 세계대전을 일으켰습니다. 일본이 이른바 대동아 전쟁을 일으킨 후 이 땅과 이 나라 백성은 완전히 전쟁의 희생물이 되고 말았습니다. 우리의 누이들은 전쟁터로 끌려가서 성노예가 되었고 건강한 청년들은 징용당해 총알받이가 되거나 일본 본토로 끌려가 탄광 노동자가 되어서 강제 노역을 하였습니다. 일제는 한국 기독교의 일본의 토착적인 미신 종교에서 유래한 신도를 내세워 신앙적 압제를 가했습니다. 이 가미란 말은 신을 의미합니다. 그 수가 너무 많아서 무한하고 일반적으로 팔만으로 추산되는 많은 신을 모십니다. 이 신, 즉 가미는 영인데 만물은 다 영을 가졌다고 하므로 실제로 신도는 범신론적인 자연숭배였습니다. 일제는 이 땅 전역에 신사를 짓고 우리 백성들의 마음을 뺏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것이 한국 백성에게 강요한 신사참배입니다. 매일 학교에 등교할 때와 하교할 때 동쪽에 만들어 놓은 동상 가운데 신사 앞에 가서 두 손을 모으고 세 번 합창하고 절을 하는 신사참배를 하게 했습니다. 결국 그리스도인은 일제 때 민족적이며 신앙적인 이중수난을 겸하여 받은 셈입니다.
일제 때 교회의 목사들에게는 강단에서 추방령을 내리고 함구령, 금종령을 내렸습니다. 설교의 내용을 녹취하여 감시하였고 주일 예배 시간을 제한하고 주일 근로 동원으로 예배를 방해했습니다. 나중에는 목사가 교회 앞에 행할 설교와 찬송까지 간섭을 하였습니다. 예컨대 민족 해방 사상이 담긴 출애굽, 출애굽기 설교를 못하게 한 것이 대표적인 예입니다. 이때부터 우리나라 강단에서 민족에 대한 문제보다는 개인의 축복에 관심을 기울이는 경향이 생겼습니다. 가난했던 대한민국 교회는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부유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한국교회는 복음의 빚진 자로서 땅끝까지 천국 복음을 전파하라는 주님의 명령을 완수해야 합니다. 주님의, 우리가 순종할 때 주님의 부흥은 나로부터 시작되어 온 세계 열방 민족에까지 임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